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붓다의 노래 68쪽이죠. 55번 게송입니다. 아비담마를 설하신 후 천신들을 거느리고 지상으로 내려오시다. 나는 예전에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네. 부처님께서 감미롭게 말씀하시며 천신들을 거느리고 천상에서 내려오시는 것을. 네. 부처님께서 천상으로 올라가셔서 쌍신변의 기적을 보여주신 후에 곧바로 천상으로 올라가십니다. 천상의 도리천으로 가세요. 천상세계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33천 제석천왕이 다스리는 하늘을 도리천이라 그래요. 근데 이 도리천에 왜 올라가셨냐? 아비담마를 설하기 위해서 간 거예요. 아비담마는 뭐냐면 아비라는 말이 뭐뭐뭐에 대한, 담마가 법이에요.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 불법에 대해서 설하시기 위해서 가신 거예요. 누구한테? 전생의 어머니 마야 부인에게 갔습니다. 마야 부인은 부처님 낳고 일주일 만에 돌아가세요. 그래가지고 곧바로 도리천의 천신으로 태어납니다. 사람이 죽는다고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업에 따라서 천상에 가서 신으로 태어나는 경우도 있고, 다시 인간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축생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또 지옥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극악자나 극선자는 49재가 필요 없어요. 왜 그러겠어요? 현행범은 즉각 체포잖아요. 왜? 그거 똑같아요. 극악자는 죽으면 곧바로 지옥으로 가요, 그냥. 극선자는 죽어서 곧바로 천상으로 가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극악자도 아니고 극선자도 아니에요. 좀 좋은 일도 했다가 나쁜 짓도 했다가 오락가락 하면서 <laughs> 이러기 때문에 이제 뭐 7번이나 심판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인간이나 뭐 축생이나 뭐 이런 거로 가는데, 이제 마야 부인 같은 경우는 부처님의 어머니고 극선자였기 때문에 곧바로 천상으로 갔죠. 도리천. 그래서 부처님께서 도리천으로 올라가셔가지고 법을 설해 주십니다. 천신에게.
그래가지고 수다원과를 얻게 해줘요. 수다원과만 얻어도 이게 최고죠. 왜? 개런티. 앞날이 보장돼요. 수다원과만 얻으면 7생 안에 아라한과를 얻게 돼요. 최소 7생. 그러니까 얼마예요? 그게 얼마나 좋아요. 수다원과만 얻어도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많이 줄어들어요. 완전히 없어진 상태는 아니에요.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완전히 없어지면 그건 아라한이에요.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전반적으로 줄어들면 수다원이고, 그 다음에 어리석음이 떨어져 나가면 거기서 그러면 사다함, 분노가 떨어져 나가면 아나함, 탐욕까지 다 떨어져 나가면 아라한이 되는 거예요. 어쨌든 수다원과만 얻어도 천상의 신으로 태어나는 것보다, 제국의 황제가 되는 것보다, 우주의 지배자가 되는 것보다 수다원과를 얻는 것이 훨씬 더 값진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수다원과를 얻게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지상으로 내려오신 장면이 이겁니다. 바로 아비담마를 설하신 후 천신들을 거느리고 지상으로 내려오시다. 그래서 보석계단이 천상에서 지상으로 쫙 연결됩니다. 어떤 분은 뭐 이게 가능해? 그런데 사실 가능해요. 왜? 천상세계도 메타버스고 이 우리가 사는 이 세계도 사바세계도 메타버스예요. 다 이게. 메타버스에서 뭐가 가능하지 않겠어요? 뭐든 가능한 거예요. 우리 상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마치 우리가 영화상에서 드라마에서 모든 걸 재현할 수 있듯이 이것 모든 걸 현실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가능해져요, 또 다. 그래서 부처님이 정 가운데 계단으로 내려오시고 왼쪽에 범천과 그 권속들, 오른쪽에 제석천과 그 권속들. 그래서 보석 계단이 세 개가 놓여가지고 부처님과 범천, 제석천의 권속들이 같이 천상에서 지상으로 쫙 내려오신 장면을 지금 게송으로 읊은 겁니다. 행복하세요.